안녕하십니까? 칸중국 코리아 이경옥입니다. 중치왕에 따르면 베이징 관징 호텔은 유월 팔일 개국장군후대합창단 십오 주년을 기념해 약 이백여 명의 빨갱이 후손들이 베이징에 모였습니다. 그들은 지도부가 단결하고 통일하는 것은 시진핑을 핵심으로 한 당 중앙과 항상 일치하다며 그들은 코로나십구 삼 년 동안 모두 당국의 말을 듣고 집에서 기다렸다라고 태도를 밝혔습니다. 십사일 에포크타임스와의 인터뷰에서 베이징의 한 홍위병 이 세는 기념행사 얘기를 들어본 적은 있지만 좌파는 항상 집권 집단의 사회적 기반이었기 때문에 지금 베이징 사람들은 이런 상황에 익숙해져 있다고 밝혔습니다. 그들 중 다수는 순전히 빨갱이 이 세로 칠, 팔십 세가 되어 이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을 정도로 나이가 들었습니다. 시진핑과 중앙정부도 그들에게 의존하지 않기 때문에 이제 그들은 먹히지도 않을 것입니다. 당국 내부에도 가슴을 조이며 너는 나를 경계하고 나는 너를 경계하며 서로 경계하고 있습니다. 시진핑의 삼 년간의 제로 정책은 많은 인도주의적 재앙이 계속되면서 강력한 반발과 특히 홍 이 세의 불만이 컸습니다. 예를 들어 시진핑을 옷이 다 벗겨졌는데도 황제라고 우기는 광대라고 말한 부동산 재벌 런즈창이 십팔 년 중형을 선고받았고 중공 원로 타오쭈 부총리의 딸 타오스량은 지난해 정부의 제로 정책이 지나쳤다고 비판해 베이징 건강보험 파업창에서 베이징 귀환금지 대상이 되었습니다. 지난해 말 시에푸즈 전 공산당 공안부장 딸 시에샤오친은 동영상에서 식칼을 들고 방역요원 따바이를 향해 그들이 들어오면 하나하나 베어버리겠다라고 소리쳤습니다. 또한 시진핑이 이천십팔 년 삼월 헌법을 개정해 주석 연임 제한을 폐지하기 전 홍 이 세 작가 마보 등은 국가 지도자의 임기 폐지를 공개적으로 반대했습니다. 이천이십일 년 이월에는 중공 양용 장군의 아들 양샤오핑이 팔십 세 생일 파티에서 중국에서 입헌 민주주의가 실현되는 날을 보게 될 것이라고 확신한다. 백 년 동안 보지 못했던 큰 변화라고 말한 동영상이 인터넷에 퍼지기도 했습니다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격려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